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김하인쌤입니다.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를 위한 공인중개사 기초용어 제이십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지역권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자, 이 시간에는 지역권을 공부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로가 있는데 아래 갑토지, 을토지가 있습니다. 을토지가 맹지가 아니라 을토지에서 공로로 나간 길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불편하고 멀더라도 이 길로 다녀야겠죠. 근데 우리 이렇게 다니면 얼마나 편할까요? 이때는 갑 승낙을 얻어서 갑토지를 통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승낙만 얻으면 갑에 대한 채권, 채권입니다. 당사자끼리만 주장할 수 있죠. 근데 우리 힘이 더 센 물권을 취득하고 싶다면 갑을 잘 꼬셔서 지역권이란 걸 설정하기로 계약 합의하고 지역권 등기까지 해야 됩니다. 그럼 이게 백팔십육 조 보세요. 오른쪽에 부동산에 관한 법률행위죠. 법률행위로 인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등기해야 됩니다. 그럼 자, 갑과 을은 지역권 설정하기로 계약 합의했죠. 계약 합의가 법률행위죠. 그리고 지역권은 물권이니까 등기까지 해야만 우리 지역권을 취득합니다. 그럼 여기서 을토지가 도움을 요청해서 요역지라 부르고 갑토지가 도움을 승낙해서 승역지라 부릅니다. 그럼 지역권은 요역지를 위한 권리죠. 요역지 완전히 종속된, 종된 권리가 됩니다. 그럼 밑에 이백구십일 조 지역권 내용이 있습니다. 지역권자는 다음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목적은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 저는 통행 목적을 예를 들었어요. 다음 타인 토지가 승역지죠. 승역지를 자기 토지가 요역지, 요역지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런 게 지역권입니다. 자, 그럼 자, 승역지는 일필토지 일부도 가능합니다. 전 노란색 부분이 좁으면 좁을수록 갑과 을이 싸우지 않겠죠. 그래서 승역지는 일필토지 일부도 가능하다. 그래서 해보세요. 승일이, 승일이, 승역지 일부 가능합니다. 반면 편익을 얻는 요역지는 반드시 일필토지 전부해야 됩니다. 이것도 비교해 시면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승일이 애호의 승일이, 그럼 요역지는 전부여야 됩니다. 다음 지역권은 지상권과 똑같이 유상무상 가능하고 영구 설정 가능합니다. 이게 지상권과 똑같은데 차이점, 자, 지역권은 배타적 점유하지 않고 공용성이 있습니다. 즉 지금 저기 노란색 부분, 노란색 부분에 우리 집 짓고 삽니까?
을이 집 짓고 사는 게 아니죠. 이처럼 을은 저 노란색 부분을 배타적으로 점유하지 않습니다. 을은 하루에 한두 번 왔다 갔다 할 뿐이지 배타적 점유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을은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니까 갑도 그 노란색을 통행할 수 있고 인근에 사는 병, 병도 노란색을 통행할 수 있죠. 이게 공용성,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고 우리 저기를 배타적 점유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제삼자 A, A가 저 노란색 부분을 막고 있어요. 막고 있다면 을은 잠깐 비껴달라고 방해 제거 청구하면 되고 물권적 반환 청구가 없습니다. 반환 청구권은 목적물을 점유해야 돼요. 근데 지역권은 배타적 점유, 점유하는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점유를 회복하는 물권적 반환 청구권이 없습니다. 물권적 청구권에서 방해 제거 청구권과 방해 예방 청구권만 있습니다. 그래서 반환 청구 X 시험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역권의 성질을 봤습니다. 다음 지역권의 가장 중요한 게 부종성인데 아래 법조문이 있습니다. 그럼 이백구십이 조에서 자, 색깔이 세, 세 가지가 다르죠. 초록색, 파랑색, 빨강색 세 가지가 각각 다르고 다 구별해야 됩니다. 이 중에 빨강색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럼 다시 이 공로가 있고 갑토지, 을토지가 있는데 을토지가 예를 들어 통행지역권을 취득했다. 그럼 을토지가 요역지고 갑토지가 승역지였습니다. 그럼 지역권은 요역지를 위한 종속된 권리, 완전히 종된 권리입니다. 그래서 요역지가 몸, 몸이면 지역권은 따라다니는 그림자, 그림자입니다. 따라서 우리 요역지를 병에게 매매합니다. 그럼 요역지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가면 지역권도 병에게 따라갑니다. 요역지 몸이 움직이면 지역권, 그림자도 병에게 따라가야 이제 병이 저기를 통행하겠죠. 이게 이백구십이 조에서 초록색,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을 부종하여 이전한다, 이전한다. 그래서 요역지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가면 지역권도 무조건 따라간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병에게 요역지를 매매한 게 아니라 병에게 요역지를 빌려줍니다. 지상권으로 빌려주거나 뭐 전세권 설정하거나 임대차에서 그럼 병이 요역지를 사용하겠죠? 그럼 병이 노란색을 통행해야 되니까 지역권도 병에게 병이 행사할 수 있다. 그게 이백구십이 조 파랑색 요역지에 대한 소유권 이외의 권리, 아까 이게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그 목적이 됩니다. 따라서 병의 지역권을 행사할 수 있다. 네, 그러나 단서 다른 약정인데 그 약정에 의합니다. 약정이 없다면 주된 권리, 요역지가 넘어가면 종된 권리, 지역권도 따라간다.
한편 자, 요역지 소유권 을이 가지고 지역권만 양도할 수 있을까요? 다시 요역지는 을에게 남겨두고 지역권만 매매할 수 있을까요? 이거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요역지를 사지 않는데 지역권만 돈 주고 사서 뭐 할까요? 저 노란색 부분에서 운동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역지 몸은 가만히 있는데 지역권 그림자만 움직일 수 없어요. 그건 귀신입니다. 그게 법조문 이백구십이 조 이 항에서 지역권은 요역지 분리하여, 즉 종, 주된 권리와 분리하여 양도 안됩니다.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 목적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 항이 시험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해 가지고 이 법조문 세 가지를 꼭 잘 비교하세요. 그 다음 지역권도 취득시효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을, 을이 현재 지역권이 없어요. 지역권이 없더라도 우리 저 노란색 부분을 통행지역권 시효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백구십사 조인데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것 안에서 이백사십오 조 규정을 준용한다. 준용한다가 함께 사용한다. 우리가 이백사십오 조 공부했는데, 자, 점유취득시효 일 항 먼저 몇 년이죠? 이십 년간. 빨강색 보세요. 빨강색 몇 년? 이십 년. 그, 그 다음 빨강색 마지막에 뭐까지 해야 되죠? 등기까지 해야 소유권을 취득시합니다. 이걸 지역권에 준용합니다. 그럼 자, 우리 현재 지역권이 없는데 통행지역권을 취득시하고 싶다. 그럼 통행지역권 취득시효는 아까 이백사십오 조를 준용하니까 일단 을, 을이 반드시 통로를 개설해야 돼요. 우리 판례는 을이 통로를 개설해야 취득시효 인정해집니다. 그리고 몇 년 통행해요? 이십 년. 그럼 마지막에 뭐까지 해야 된다? 지역권 등기까지 해야 된다. 이게 이백사십오 조를 준용한다. 그 다음 저 아래 토지에 노숙자, 노숙자 보호할 필요 있나요? 보호할 필요 없죠. 그래서 불법 점유자는 취득시효할 수 없습니다. 적법 점유자만 가능하다. 그럼 소유자 을 가능하죠? 을로부터 정당하게 빌린 지상권자나 전세권자는 적법 점유자라 이런 영유권자도 취득시효 가능합니다. 지금 우리 주의하실 게 지금 우리는 소유권 취득시효가 아니에요. 우리는 통행지역권, 지역권 취득시효를 공부합니다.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이제 저 노란색 부분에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했다면 기간은 제한 없습니다. 영구 가능하다. 단 갑이 손해 입을 수 있죠. 따라서 을은 승역지의 소유자 갑, 갑이 입은 손해를 보상해 줘야 된다. 그러니까 유상, 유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지금 취득시효죠. 만약에 갑과 을이 지역권 설정 계약, 계약 합의한다면 갑과 을은 유상, 무상 합의할 수 있어요. 합의는 유상, 무상 가능합니다. 근데 이건 계약이 합의가 아니죠. 취득시효입니다. 그럼 갑과 을은 이십 년간 얼굴 본 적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갑은 을에게 돈 받으려겠죠. 그래서 을은 갑이 입은 손해나 손실을 보상해야 된다. 유상, 유상입니다. 유상이에요. 근데 이런 건 시험에 안 나오겠지만 손해 보상입니까? 손해 배상입니까? 이 보상이죠. 이 보상은 잘못 없더라도 해주는 겁니다. 지금 을은 대법원 판례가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할 수 있다 그랬죠. 그게 잘못이 아니죠. 판례가 인정했죠. 잘못이 없더라도 갑에게 손해가 있다면 그 손해배상을 손해보상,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이처럼 보상은 잘못이 없을 때 준 건데 한편 손해배상, 배상은 잘못이 있을 때 해주는 겁니다. 따라서 지나간 사람을 한 대 두드려 팼다. 그럼 잘못했죠. 그럼 손해배상, 배상해줘요. 근데 여름 장마철에 농작물이 장마에 싹 죽어버립니다. 그럼 국가가 손실 보상이에요? 배상이에요? 보상. 국가가 잘못이 없더라도 농민들을 위해서 손실 보상을 해준 겁니다. 이처럼 잘못이 없더라도 해주는 게 보상, 잘못이 있어서 해주는 게 배상입니다. 상식으로 보상과 배상 알아둡니다. 아무튼 중요한 게 을은 승역지 소유자 갑이 입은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 유상이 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지역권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